가평, 이게 가평 계곡이란 말이 나와서 내가 말해주는데, 물귀신이 존나 제일 그 우리나라 세계 귀신 중에서 3대 귀신이 물귀신이더만. 물귀신이 존나 무섭대. 물귀신이 모든 물에서 다 해당된대. 잡아간대. 나 어제 봤거든. 물귀신이 존나 무서워. 진짜 엄청 무서워, 물귀신. 물귀신이 있어, 진짜로. 내가 썰 풀어줄게. 이거는 실화입니다. 20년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느 계곡에서 커플 한 팀, 친구 3명, 이렇게 5명이서 계곡을 놀러 간 거야. 계곡을. 근데 계곡을 놀러 갔는데 물이 엄청 얇더래. 그냥 무릎까지밖에 안 왔대, 그 계곡이. 근데 밤에 커플 여자 한 명이 일행 3명이 친구 한 명이랑 다슬기를 잡으러 갔대. 다슬기를 잡으러 갔는데, 다슬기를 잡으러 갔어. 그래가지고 다슬기를 잡아왔어. 근데 그 커플 여자친구가 다슬기 잡아왔잖아. 그 남자친구가 그러면 내가 물고기를 잡아올게 해가지고 그 친구랑 여자친구는 방에서 펜션 안에서 일을 하고 준비하고 그 친구랑 해가지고 물고기를 잡으러 간 거야. 계곡으로 나가서. 근데 물이 엄청 얇다 했잖아. 갑자기 친구랑 같이 물고기 잡고 있는데 그 커플의 남자친구, 커플 그 남자애가 호적거리더래. 호적. 그래가지고 살려주라고 호적거리대. 그래서 친구가 야, 물도 얕은데 무슨 씨 호적거리냐 하면서 신경 안 썼대. 장난치는 줄 알고. 어? 장난치는 줄 알고 물도 얕으니까 호적거리고 하니까 그냥 장난치는 줄 알고 냅뒀대. 저 병신 뭐 하는지 하면서 어? 웃으면서 그랬대. 근데 갑자기 조용하더래. 그래서 그 친구가 딱 돌아보니까 호주 그 남자친구 있지? 물에 떠 있는 거야. 엎드려가지고 뒤집어져가지고 물이 엄청 얇았어. 물이 무릎바닥에 안 왔대. 그러니까 그 친구는 장난친 줄 알고 안 도와준 거야. 어? 근데 엎드려가지고 물에 떠 있는 거야. 그 친구는 밤이잖아. 밤이잖아. 산이잖아. 어둡잖아, 계곡이. 일시 무서운 거야. 그래서 친구가 장난치나? 장난치나? 시간이 10분이 흘렀어. 가만히 있더래. 가만히 있더래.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놀래가지고 악을 질렀어. 여기 와보라고 친구들, 그 펜션에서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한테 불렀어. 다 달려 나온 거야. 그래갖고 그 여자친구가 지 남자친구가 그래 물에 이렇게 떠있잖아. 그 친구도 다 무서워서 못 가고 지 여자친구가 확인하려고 간 거야. 간 거야. 근데 어떻게 된지 알아? 갑자기 물에 떠있던 남자가 몸에 갑자기 이런 식으로 하더니 그 여자를 잡고 물속에 들어간 거야. 그 남자친구가 그 여자를 데리고 질식사를 시켜버린 거야. 보고 있던 이래 세 명들은 난리 난 거야. 119 신고하고 112에 신고하고. 그래가지고 경찰들이 왔어. 일단은 그 두 명이 죽었어. 커플 두 명이 죽었다고. 물에 익사됐어. 익사가 됐어. 그래가지고 그 커플 죽었으니까 그 세 명이 있을 거 아니야. 경찰이 왔을 거 아니야. 경찰이 조사를 하면, 형들아 생각해봐. 물이 얇은데 사람이 물로 죽을 수가 있나? 물에 빠져 죽을 수가 있나? 그러잖아. 어? 수영을 못해도 물이 발목밖에 안 오니까, 무릎밖에 안 오니까 이거는 타살이다. 그래가지고 그 세 명, 그 친구들에 대해서 용의자가 된 거야. 어? 근데 증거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 사건이 미제 사건으로 간 거야. 왜? 경찰들로 조사를 해봤는데 원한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다 친한 친구들이야. 5명이서. 다 친한 친구들이야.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20년 전에는 미제 사건이 나오잖아요. 증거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면 경찰들이 누구한테 의뢰를 했냐면 점쟁이 무속인들한테 의뢰를 했어요. 여러분들 이거 말 들어봤어요? 안 들어봤어요? 옛날 때는 미제 사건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점쟁이들한테 물어봤어. 경찰들이. 진짜로 옛날에 그랬어. 이게 미제 사건을 가버려가지고 경찰이 어느 무속인한테 의뢰를 한 거야. 의뢰를. 물의 귀신을 뭐라 하더라? 술살? 술살? 아니, 수기살? 뭐라 해. 근데 그건 어떻게 되냐면, 수살귀들은 어떻게 되냐면, 천도제 같은 경우에는 어느 장소에서 천도제를 지내면 영혼들이 온대. 이쪽으로 온대. 근데, 직접 온대. 근데, 객사로 죽은 사람들, 수살귀 같은 귀신들은 건져내야 된대. 만약에 물에서 죽었다 하면 거기 가서 건져내야 된대. 그 영혼을. 그래가지고 그 경찰이 엄청 용하다는 점쟁이한테 이 사건을 의뢰를 한 거야. 말한 거야. 달래주자고. 달래주자고. 그래가지고 그 점쟁이가 정말 많은 굿을 해봤는데 그 수살귀는 안 해본 거야. 근데 자기도 점쟁이고 하니까 주위에서 한 걸 다 들어보고 하니까 자기도 하겠다 해가지고 한 거야. 해가지고 이게 보니까 수살귀는 귀신을 어떻게 영혼을 불러들이냐면 밥그릇에다가 흰 쌀을 놓고 흰 천을 덮어가지고 묶어가지고 바다에다가 던지지. 아, 그 물속에 던지지. 그러면 물속에 던져가지고 그걸 꺼내보잖아? 그러면 거기 안에 뭐가 있는지 알아? 무조건 손톱이나 머리카락이 나온대. 그날도 그 죽은 커플들, 계곡에서 죽은 커플들을 사건을 풀기 위해서 점쟁이가 그 영혼을 불러오려고 한 건데 머리카락이 나온 거야. 나와가지고 근데 어느 순간 나 안 나가. 나 안 나가. 나 안 나가. 나 안 나가. 안 나가. 그 점쟁이 귀에 형들아, 여기서 이제 소름이다. 그래가지고 점쟁이가 잠을 잤어. 잠을 잤는데 꿈을 꿨어. 꿈에서 어떻게 나왔냐면, 여러분들 어떻게 나왔냐면, 그 커플이었잖아. 그 커플 남자가 죽었잖아. 남자가 그 여자친구를 데리고 간 거야. 어떻게 왜 데려갔냐면, 내가 아까 처음에 썰풀 때 다슬기 잡으러 갔다 했잖아. 그 여자친구랑 그냥 친한 남자랑 둘이 다슬기 잡으러 간다 했잖아. 바람 피는 거였었어. 바람 피는 거. 바람 피는 거. 죽은 남자가 지 여자친구 데리고 간 거야. 근데 이걸 어떻게 알았냐면 막 구슬했어. 구슬했어, 점쟁이가. 그러면 자기 점쟁이가 갑자기 귀신이 들어와가지고 뭔 말을 하잖아. 말을 하잖아. 근데 그 여자가, 그 점쟁이가 빙의가 돼가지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점을 보고 있잖아. 구경하잖아. 그 바람핀 남자 앞에서 웃으면서 이랬어, 점쟁이가. 아, 너도 데리고 갈걸. 그래가지고 또 마지막 한마디 이 말을 했대. 이 말을 했대. 무슨 말을 했냐면, 너 물 조심해. 물에 오지 마. 이런 말을 하고 갑자기 딱 그 말만 하고 이제 귀신 영혼이 빠진 거야. 그러고 나서 남자 영혼이 또 들어온 거야. 그 점쟁이한테. 그 남자 영혼이 들어왔는데 딱 한마디 했대. 많은 사람들이 구경하고 있었잖아. 엄마한테 가서 이랬대. 엄마, 나 혼자 못 가. 나 혼자 절대 안 죽어. 이 말만 했대. 근데 엄마가 그 소리 듣자마자 바로 실신해버린 거야. 왜 그런지 알아?
계곡 간 당일날 아들이 아무렇지 않게 엄마 나 잘 갔다 올게 하니까 엄마가 이랬어요. 아들아, 계곡 무섭고 하니, 계곡 물 위험하고 하니까 조심해라 하니까 걱정하지 마 엄마, 나 혼자 절대 안 죽을 거야. <laughs> 막 웃으면서 이렇게 말을 했대. 소름이지. 그러니까 그게 생각나버린 거야, 엄마가. 어? 여기서 마지막 대박. 그래가지고 그 바람핀 남자가 안 죽었잖아? 그 귀신이 이랬다잖아. 너도 데리고 갈걸. 방금 말 들었죠? 너도 데리고 갈걸. 근데 그 남자가 시간이 지나서 결혼을 하고 애기를 낳고 가정을 꾸리고 잘 살고 있었어. 잘 살고 있었는데 결론이 어떻게 됐어? 결론이 어떻게 됐다고? 죽었어. 바다에서. 이거 실화예요, 실화. 실화라니까, 이거. 실화. 실화라니까.